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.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. 몰랐어요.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. 그래도 괜찮아. 난 눈부시니까. 하늘에서 떨어진 별인 줄 알았어요. 소원을 들어주는 작은 별. 몰랐어요. 난 내가 개똥벌레란 것을. 그래도 괜찮아. 난 빛날 테니까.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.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. 몰랐어요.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. 그래도 괜찮아. 난 눈부시니까. 한참 동안 찾았던 내 손톱 하늘로 올라가 초승달 돼버렸지. 주워 담을 수도 없게 너무 멀리 갔죠. 누가 저기 걸어놨어. 누가 저기 걸어놨어. 우주에서 무주로 날아온 밤하늘의 별들이 반딧불이 돼버렸지. 내가 널 만난 것처럼 마치 약속한 것처럼 나는 다시 태어났지. 나는 다시 태어났지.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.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. 몰랐어요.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. 그래도 괜찮아. 난 눈부시니까.
하늘에서 떨어진 별인 줄 알았어요. 소원을 들어주는 작은 별. 몰랐어요. 난 내가 개똥벌레란 것을. 그래도 괜찮아. 나는 빛날 테니까.
안녕하세요. 저는 아 다시 우선 하나 먼저 말씀드리자면 저희 이 프로그램의 이름을 바꿔야 될 때가 됐는데요. 지금까지는 메가사운드라는 이름으로 사 회 정도 진행을 했는데 어, 조금 바꾸고 싶어져가지고 그래서 뭐 여러 가지 고민을 해보고 있습니다만 혹시라도 이걸 듣는 분이 계시다면 그 이름을 좀 추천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뭐 <laughs> 뭐가 됐든 상관없지만 되도록 제가 메가라는 단위 명사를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뭐, 뭐 그냥 개인적으로 생각했던 건 메가 라디오 아니면 뭐 스테이션 뭐 등등 그런 것들을 한번 그냥 혹시라도 생각이 나시면 또 해주십사 하는 마음이고요. 여하튼 이제 뭐 그 이름은 좀 제외를 하고 오 회차를 맞은 네, 라디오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아마 곡을 먼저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저거 나는 반딧불이라는 노래였고요. 어, 네, 제가 최근에 알게 된 노래인데 참 좋아서 그래서 오늘은 그, 네, 벌레 특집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. 와, 어, 지금 뭐, 어, 아, 맞다. 그 날짜로 치면 지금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삼일이고요. 이월 십삼일 이제 일요일에서 월요일로 넘어간 새벽 열두 시 십육 분인데 공공 시 십육 분. 음, 최근에 제가, 어, 개인적으로 뭐 다니던 회사를 퇴직을, 퇴사를 하고 또 이직을 준비하는 뭐 그런 과정에 있습니다만, 사실 이것저것 조금 불안한 게 많아가지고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뭐 아무튼 그것 때문에 좀 혼란한 시간을 보내고 있고, 또 그런 와중에 음악이 됐든 아니면 어떤 경험이 됐든 조금 위로가 필요한 그런 순간들을 많이 맞닥뜨려가지고, 그래서 이제 뭐 여러분들이 이전에 라디오를 들었다면 아시다시피 저는 일단은 최근에 신해철, 고 신해철 씨의 음악을 들으면서 좀 많이 위로를 얻고 있다가 그 달빛 요정 역전 말롬런의 음악을 듣고 뭐 타고 타고 하다 보니 뭐 알고리즘에 의해서 어떻게 알게 됐는데 노래가 참 좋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말이 자꾸 도는데 네, 아무튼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벌레 특집. 어, 일단은 벌레 한다면은 저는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개똥벌레, 그 신형원 씨가 부른 그 개똥벌레라는 노래를 그냥 그래도 한 스무 살 때부터는 꾸준히 계속해서 좋아했던 것 같아요. 왜냐면 노래가 그 좀 외톨이의 그런 정서를 담고 있고, 또 그거를 참 감정을 잘 실어가지고 전달해주는 그런 부분이 참 좋아가지고 제가 열아홉 살 때부터 듣던 노래인데 개똥벌레라는, 뭐 그전에도 듣기야 했겠지만 직접 찾아 들은 건 열아홉 살 때부터였는데 어, 그때부터 좀 외, 외로웠다라는 그 감정을 계속해서 느껴왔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래서 더 공감이 되었던 부분은 오늘 밤도 그렇게 울다 잠이 든다 뭐 이런 가사나 아무리 우겨봐도 어쩔 수 없네 뭐 친구가 없네 라는 부분에서 음, 그때 또 사실 가장 바랐던 거는 음, 모르겠어. 당시에는 그런 이성과의 교제, 연애 이런 걸 통해서 외로움을 극복할 수 있겠다고 마냥 생각하긴 했지만 돌이켜보면은 그게 단지 이성에 머무르는 게 아니라 나는 결국에 친구가 참 필요했구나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왜냐면 그 외로움이라는 게 사람이 어쩔 수 없이 아무리 뭐 이성을 만나거나 뭐 친구가 있건 간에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뗄 수가 없는 부분인데 이제 그거를 얼마나 좀 잘 받아들이고 또 이렇게 품고 살아갈 수 있느냐에 대한 거는 좀 친구들의 도움이 많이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친구를 그때도 참 많이 바랐고 또 그로부터 거의 육 년, 칠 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지금까지도 여전히 친구를 사귀는 것을 참 깊이 갈망합니다만 이게 어째선지 잘 안 되더라고요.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어, 좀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한 해, 지난해도 그렇고 그 작년, 재작년, 뭐 그 전에도 그렇고 항상 올해는 친구를 많이 사귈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항상 하는 해였는데, 여하튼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이렇게 올해 이천이십삼 년에 들어서도 그냥 좋은 친구를 많이 만났으면 좋겠다. 그게, 어, 그럼으로써 외로움을 좀 벗어나고 싶다라는 생각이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. 참, 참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런 친구를 사귀는 일이라는 게 어째서 이렇게까지 어려울 리가 없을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이상하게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뭐 라디오를 하는 것도 사실은 외로워서 뭐 친구를 사귀고 싶어서 그러지 않나라고 그냥 저 스스로는 또 사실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벌레 특집이라고 해놓고 <laughs> 거의 한 칠, 팔 분 동안 뭐 내가 친구가 없네, 외롭네 이런 말들을 떠들었네. 음, 네. 사실 어, 뭐 제가 벌레에 대해서 뭔가 준비해온 것도 전혀 없고 해서 그냥 정확하게는 벌레 제목의 음악에 대한 특집. 아, 애초에 저거 진즉에 그 저거 뭐야 처음에 나는 반딧불이 이 노래를 좀 리뷰를 했어야 되는데 하, 그것마저도 제가 타이밍을 놓쳐버려가지고 지금이라도 해보자면 <laughs> 죄송합니다. 음, 가장 와닿았던 부분은 그래도 괜찮아, 난 눈부시니까 라는 가사였는데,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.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. 몰랐어요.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. 그래도 괜찮아, 난 눈부시니까. 어, 그래도 괜찮다라고 하는 그 담담한 말이 참 마음에 많이 와닿더라고요. 그리고 나는 빛날 테니까. 그게 단지 뭐 미래에 있을 그런 이야기 마냥 상상한다기보다 정말로 이렇게 말을 함으로써 정말로 미래에 빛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자기 스스로에 대한 확신이라는 게 참 멋있고, 그 태도가 너무 좀 응원하고 싶게 만드는 그런 가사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게 제가 길게 하려면 할 수는 있겠는데 사실 뭐 한 시간짜리를 누가 굳이 그렇게 오랫동안 들을 일도 없다고 생각을 해서 웬만하면 뭐 회당 한 이삼십 분 내로 끊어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어쩌다 보니 제가 멘트를 칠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. 어, 누군가라도 이 라디오를 들으신다면 댓글이던 아니면 뭐, 뭐가 됐든지 표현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큰 기대는 안 하지만 그래도 좀 제게는 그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하튼 어, 안전한 하루 보내시고요. 건강하게 또 끼니, 끼니 잘 챙겨 먹으면서 힘낼 수 있는 그런 하루를 마저 보내시길 응원하겠습니다. 끝곡으로는 신형원의 개똥벌레 들어놓고 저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건강하세요.
아무리 우겨봐도 어쩔 수 없네. 저기 개똥 무덤이 내 집인걸. 가슴을 내밀어도 친구가 없네. 노래하던 새들도 멀리 날아가네. 가지 마라, 가지 마라, 가지 말아라. 나를 위해 한 번만 노래를 해주렴. 나나나나나나 쓰라린 가슴 안고 오늘 밤도 그렇게 울다 잠이 든다. 마음을 다 주어도 친구가 없네. 사랑하고 싶지만 마음뿐인걸. 나는 개똥벌레 어쩔 수 없네. 손을 잡고 싶지만 모두 떠나가네. 가지 마라, 가지 마라, 가지 말아라. 나를 위해 한 번만 손을 잡아주렴. 아, 외로운 밤 쓰라린 가슴 안고 오늘 밤도 그렇게 울다 잠이 든다. 울다 잠이 든다. 울다 잠이 든다.